<laughs> 아, 저희 언니가 저게 저, 저 휴지 좀 치우라고 하는 게 신경 쓰이네. 안녕하세요. 무시하고요. 제가 뭔가 까내리는 행위, 전 남친들을 너무 까내리긴 했지만 일단은 저랑 상관하지 않은 거에 대해서 까내리는 행동을 되게 싫어하거든요. 예를 들어서 밥이 맛없었다? 그러면 진짜 다시는 안 간다 이렇게 하고 안 가지, 뭔가 말하고 이런 성격이 아니거든요. 근데 너무 화난 일이 있었어요. 최근에 영화 하나를 보고 왔거든요. 근데 그 영화가 마케팅을 진짜 잘했어. 내 생각에 영화에 더 쏟았으면 어떤가 싶은데 결국에는 마케팅에 속아서 나도 모르고 온 거니까 성공했다. 너네 성공했어. 좋게 진짜 화가 나요. 왜냐면 제가 공포 영화를 아주 아주 좋아하거든요. 제가 담력이 아주 강하고 공포 관련된 거 제가 좋아하는 게 뭐 컨저링 이런 거 당연히 좋아하고 인시디어스 정말 좋아하고 제일 좋아하는 공포 영화가 애나벨이랑 좀 무섭게 봤던 거는 이블데드라고 한 장면이 저한테 너무 충격이어가지고 제가 공포 영화를 너무 많이 봤는데 이런 장면 처음이었어가지고 스포니까 얘기 안 할게요. 중간에 너무 재미가 없는 거예요, 보는데. 아니 진짜 같이 보러 간 사람도 진짜 공포 영화를 잘 못 보는 사람이었거든요. 저 중간에 졸았어요, 심지어. 진짜 너무 너무 재미가 없었다니까요. 아니 그리고 내 빨래 자리를 옮겨야 되겠어. 자리를 옮겨 내 새끼요. 자리를 옮길게요. 왜냐면 허리가 너무 아파. <laughs> 침대에요. 허리 돌래? 안 온다네요. 자고로 공포 영화란 그 앞에 밑밥을 막 깔아놓고 뒷부분에 회수를 싹. 근데 그냥 진짜 어우 햇밥, 어우 햇밥, 오 떡밥 떡밥 햇밥이 아니라 떡밥 떡밥. 아 잠시만요. 저희 고양이 왔거든요. 보여드릴게요. 어, 그래 그래 네가 안 오면 내가 해야지. 저희 고양이입니다. 봐도 봐도 질리지 않는 미모. 버비버비버비버 버비버비버 챌린지. 땅땅땅땅. 귀엽죠? 내려갈래? 근데 뽀뽀 한 번만 하자. 잠시 놔둘게요. 말을 못 이어가네요. 잠시만. 그래가지고 여튼간에 아 제목을 얘기해야지. 제목은 뭐였더라? 제목이 잠시만요. 제목이 길어가지고 잠시만요. 제목은 긴키지방의 어느 아이씨 긴키지방의 어느 너 미쳤나? 너 기억력 왜 이래? 잠시만요. 긴키지방의 어느 장소에 대하여. 저 이 제목을 계속 못 외워가지고 긴키지방 치면 계속 나오거든요. 그래서 그걸 봤어요. 저희 회사 옆에 계신 분이 이 책을 읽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이게 책 재밌어요 이렇게 했는데 초반에 재미가 없으셨대요. 그래서 아 재미가 없나 이렇게 했는데 읽고 계시는 그 중간에 저한테 아 이거 재밌어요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진짜 나 기대해도 되는 걸까 하고 그 영화가 팔월 십삼일에 개봉을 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 캘린더에 딱 적어두고 이날 딱 보러 가야 되겠다 했다가 주말에 보러 가긴 했지만 진짜 너무 재미가 없는 거예요. 그냥 이상한 내용이 초반에는 약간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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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다가 볼수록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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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 하다가 중간에 이렇게 되겠네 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. 그때부터 그전에는 이렇게 보다가 그 이후로는 이러면서 봤습니다. 진짜 재미도 감동도 없고 감동도 없고 반전도 없고 그냥 중간에 시끄럽기만 하고 그냥 그 예고편들이 제일 무서워. 그 예고편 중에 막 이게 막 소름 돋는 이유 이런 거 있었거든요. 그 예고편에 나온 그 소름 돋는 장면 하고 나오길래 아 이게 뭐가 소름 돋는다는 거지? 하고 영화를 봤는데 그냥 소름도 안 돋고 그냥 그냥 영화 장면이었네? 이런 생각밖에 안 들어요. 그냥 진짜 말도 안 돼. 나는 공포 영화에 대한 수치라고 봐도 돼. 근데 다행히 우리나라 영화가 아니어서. 근데 일본은 원래 이런 거 잘했는데 약간 저는 귀신이 왕 하는 것보다 약간 어 기계! 약간 이런 게 더 무섭거든요. 랑종이 약간 기괴하다 막 그게 막 아! 이건 아닌데 저는 아! 하는 무서움은 못 느끼는 사람이고요. 그냥 랑종 할 때 약간 기계 어 기괴하다 한 이런 느낌 받았거든요. 근데 이거는 기괴하지도 않고 그냥 어? 약간 이런 느낌? 얘가 왜 나왔지? 약간 이런 생각이 들고 그냥 이게 뭔 영화인가 싶었어요. 평점이 엄청 좋은 거예요. 보기 전에 팔 점대인 거예요. 그래가지고 영화를 다 보고 딱 봤더니 진짜 영화를 본 사람들이 평점을 남기기 시작. 일 점대로 시작. 영 점 오로 시작. 영 점 오가 있나? 여튼 제가 왜 화가 났는지 궁금한 보세요. 이거 마케팅이 아니에요. 저 마케팅 뭐 아무것도 안 봐. 진짜 이렇게 비판하는 사람 아니거든요. 제가 뭐라고. 전 그냥 나부랭이에요. 그냥 말하는 감자. 내가 왜 괜히 시간 써가면서 이런 영상을 만들겠어. 화내지 말라는 거야 사람들. 요즘에 화가 얼마나 많은 세상인데. 근데 이걸 만든 분들이 제 영상을 볼 리는 없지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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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도 좀 너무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하, 진짜 너무 화가 나고요. 다음에는 좀 기다렸다가 근데 저 팔월 이십이일 딱 지금 딱 날짜도 바로 딱 말했죠. 팔월 이십이일 귀멸의 칼날 무한성 드디어 개봉합니다. 그거는 그 날에 딱 보러 갈 거예요. 딱 회사 끝나고 바로 팍 갈 거예요. 그거 보고 오겠습니다, 여러분. 그걸로 이 분노 청산하고 오겠습니다. 함께 가시죠. 함께 가시죠. 갑자기 그 영화 봤던 생각이 나가지고 급하게 왔습니다. 웬만하면 오티티 진짜 이런 말 진짜 안 하거든요. 저도 영화 너무 사랑하는 사람인데 이런 얘기 안 하는데 진짜 너무해! 누구 잘못이야! 작가야! 감독이야! 누군지 모르겠지만 행복하시고요. 그럼 저는 화내면서 물러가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안녕.